장관님, 어, 순수함 동남아 어디 내놔도 빠지지 않는다. 태국 절반 가격 가성비 좋다. 잘 길러놔서 병도 없다. 유아 청소년 단계별로 고를 수 있다. 손을 많이 타지 않았다. 이런 문구들 들어보셨습니까?
지금 방금 들은 게 처음입니다.
어제 마이니치에서 라오스에서 한일 관광객 얽힌 아동 매춘의 어둠 관련 기사 또 썼어요. 근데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이 문구들은 어, 성구매자 송출국 대한민국 국민을 상대로 어, 광고를 하고 있는 문구들입니다. 이게 좀 어쩔 수가 없는 그런 일일까요, 장관님?
아, 그 전혀 상상도 못했던 내용을 말씀해 주셔서 저는 지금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거 어, 국격을 심하게 떨어뜨리는 아주 창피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이 아동, 라오스 아동 매춘의 주요 수요국인 거는 알고 계시지요?
아, 그것도 몰랐습니다.
이거는 모르고 계셨으면 안 되는 일 같은데, 그죠? 예. 저는 이게 라오스 내에서 해결이 될 수 있는 문제냐, 그렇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현재 라오스에서 공무원의 평균 월급이 하나로 한 십만 원 정도 되거든요. 그런데 성매매로 일 인당 그 한 명이 버는 돈이 하나로 사오십만 원 정도 됩니다. 이게 근절이 될 수 있을까? 저는 안 된다고 봅니다. 외부 국가가 공론화해야지 라오스 정부가 움직일 겁니다. 일본 정부 같은 경우에는 지난 유월에 주 라오스 일본 대사관과 아동 성매매 관련해가지고 양국의 법적 조치 굉장히 강하게 받는다는 그런 적극적인 어, 노력을 지금 하고 있어요, 그때부터. 근데 우리 대한민국 주 라오스 대사관 관련해서 어떤 일 하고 있는지 보고 받으신 바 있습니까, 장관님?
받은 바 없습니다.
그 파악을 하셔서 저희 의원실로 보고 좀 해주십시오.
네, 그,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 사실 몰랐던 어, 매우 중요한 문제를 제기해 주신 데 감사드립니다.
그 이재명 대통령께서 대한민국 국격을 올리는데 정말 고군분투하고 계신데, 사실은 이 밑단에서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벌어지고 그리고 대한민국 정부가 손 놓고 있으면 그 노력에 발목 잡는 일밖에 안 되겠죠. 근데 국내에서도 좀 적극적으로 살펴봐야 될 일들이 있는데, 어, 최근에 일본인 관광객 음주운전 사망사고 있었죠. 캐나다인 관광객 음주운전 사망사고 있었죠. 얼마 전에 또 일본인 부부 생후 구 개월 아기 음주운전 사망사고 있었죠.
관련해가지고 저희가 외교부에 자료를 요청을 했어요. 근데 이런 사건, 사고, 범죄 등이 경찰청 소관이 아, 경찰청 소관이라는 건 몰라서 저희가 외교부에 자료 요청한 거 아니잖아요. 그죠? 근데 외교부 태도는 이거 왜 우리한테 자료 요청해? 였어요. 각 국가별로 사건, 사고 피해자, 사건, 사고 유형, 로우 데이터조차도 가지고 있잖아요, 외교부가. 우리 일 아니라는 태도였어요. 자료 요구를 계속 하는 동안에 장관님. 그러면 안 될 것 같은데요, 외교부가. 그렇죠? 외국인이 왜 사망하는지 어떤 유형의 위험이 반복되는지 기본 사실조차 모아놓은 데이터도 없어요. 이건 경찰청 또한 마찬가지예요. 너무 답답해가지고 저희 의원실에서 그러면 sorting을 할 테니까 그냥 사건별로 개별 사건별로 모아놓은 그거라도 달라 그랬어요. 그거조차도 없어요. 경찰청은 물론이고 외교부조차도 없어요. 근데 장관님, 이런 일은 외교 문제로 비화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대한민국 정부가 관련해가지고 책임을 다 하고 있냐? 그러면 책임을 다 하고 있다는 증거 내놔야 될 거 아니에요. 없잖아요, 지금은. 우리 이거 예를 들어서 소송을 당하면 디펜스 할 수 있는 자료도 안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근데 외교부는 외교부의 일이 아니라고 그래요. 아닐까요, 장관님? 경찰청에서 가지고 있는 자료 등과 그리고 경찰청에서 바라보고 수집하는 그런 데이터들과는 다른 외교부가 해야 하는 그, 그 일에서 데이터를 모으고 그리고
네, 저희들이 이제 이런 사고가 나면은 기본적으로 주한 대사관과 협조를 하게 됨으로써 어, 그 시작이 됩니다. 또는 이제 이런 것들은 언론을 통해서 저희들이 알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이런 그 외국인의, 예, 한국에 있는 외국인의 에, 영사 보호는 주한 대사관과 또 우리의 경찰청입니다. 지금 좋은 점을 지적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경찰청과 아, 협조를 해서 최소한 데이터라도 신속하게 확보할 수 있는 방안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법적인 근거 같은 것이 부족하다고밖에 말씀드릴 수 없겠습니다. 그러나 말씀 어, 주신 것처럼 어, 이 국격과 관련된 문제이고 또 어, 자칫 예를 들어서 어, 몇 년 전 이태원 참사와 같은 사건이 났을 때 외교부도 어, 관련이 되게 되니까 저희들이 이런 것에 대한 대책 방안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그것이 사실은 어, 그 우리 정부의 다른 경찰청을 비롯한 어, 다른 기관의 소관 업무입니다. 저희들이 이것을 외교부에서도 어, 확보할 수 있도록 방안을 만들어 보겠습니다.